윤석열의 백종원도 충청 출신 알려지자 충청대망론 불거져. 미래통합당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이 차기 대권주자 후보로 외식 사업가이자 방송인인 백종원 씨를 언급하면서 정치권을 벗어나 사회에 파장을 낳고 있다. 23일 통합당에 따르면 김 위원장은 지난주 비례대표 의원들과 오찬에서 처음 백 씨를 거론했다. 참석자들이 차기 대권을 화제로 대화를 이어가던 중 김 위원장은 백종원 씨 같이 대중 친화적 사람이 나와야 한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진다. 한 참석자는 해외에서 기성 정치권에 대한 실망감이 코미디언, DJ 출신 대통령의 탄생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대화 과정에서 김 위원장 특유의 시니컬하고 자조적인 말투로 우리 정치권도 각성하라며 한마디 툭 던진 것에 지나지 않는다며 확대 해석을 경계했다. 당 핵심 관계자는 유권자들의 삶을 현장에서 공감하고 편안한 어법으로 소통하는 능력을 강조하는 의미에서 예시를 든 것뿐이라며 주자로 염두에 둔 발언은 아니다고 선을 그었다. 김 위원장의 백종원 대통령 발언이 무심코 나온 것이라는 해명이지만 당 안팎에서는 기존 통합당 주자들을 겨냥한 메기 효과를 노린 것이라는 분석이 제기된다. 한 의원은 이제 당내 자칭 타칭 대선 주자들은 백 씨를 떠올리며 대차 대조표를 짤 수밖에 없지 않겠냐며 외연 확장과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적절한 자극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. 백 씨의 고향이 충남 예산이란 이유로 충청대망론을 염두에 뒀다는 해석까지 분출할 정도다. 한종진 의원은 윤석열 검찰총장부터 백 씨까지 최근 보수 진영에서 관심을 끈 이들이 모두 충청 베이스 아니냐며 이런 주장을 내놨다. 당 안팎에선 실제 의도했는지 여부를 떠나 김 위원장의 판 흔들기가 이번에도 주효했다는 반응이 나온다. 김 위원장은 백 대통령에 대한 세간의 관심에 유쾌한 반응을 보이는 것으로 전해진다. 이날 오찬을 함께한 재선 의원들이 백 씨를 언급한 배경에 대해 묻자 바깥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백 씨가 국민한테 제일 인기가 있던데라며 웃음을 터뜨렸다고 한다. 다만 특별히 염두에 둔 인물이 있느냐는 질문에는 없다고 잘라 말한 뒤 시간 지나면서 좋은 사람이 나오지 않겠나라고 덧붙였다고 참석자들은 전했다. 보수진영 킹메이커로 급부상한 김 위원장은 시종 일관 차기 대권주자의 최우선 덕목으로 경제 전문가를 강조해왔는데 여기에 대중성과 참신성을 두루 갖춘 인물을 기대하고 있다는 정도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는 게 대체적인 관측이다. 김 위원장은 그러면서 차기 대선 정국에선 노무현 전 대통령의